잠깐, 저걸 전기톱으로 자른다고요? 진짜 위험해 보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살은 전혀 안 베입니다. 이유는 이 전기톱이 회전이 아니라 진동으로 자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톱은 빙글빙글 도는 원형 톱이지만 깁스 절단기에 달린 톱날은 초당 약 200번 정도 앞뒤로 미세하게 흔들립니다. 그 진동폭은 머리카락 굵기의 절반도 안 돼요. 그래서 딱딱한 석고나 플라스틱 같은 고체에는 마찰이 쌓여 잘리지만 말랑한 피부는 진동을 그대로 흡수해서 잘리지 않는 거죠. 쉽게 말하면 단단한 건 떨림에 저항해서 부서지고 부드러운 건 떨림에 맞춰 움직이는 거예요. 마치 젤리를 흔들면 손이 멈추는 대신 젤리만 출렁이는 것처럼요. 또 톱날이 회전하지 않기 때문에 피부를 긁는 힘이 거의 없습니다. 대신 석고는 강도가 높아서 진동에 미세한 균열이 생기고 그 균열이 이어지면서 깔끔하게 잘리는 거죠. 심지어 기계는 진동이 멈추면 자동으로 열이 식게 설계되어 있어서 화상 위험도 거의 없어요. 즉, 이건 전기톱이 아니라 정확히는 진동 절단기입니다. 겉으로는 살벌한 소리를 내지만 실제로는 단단함과 부드러움의 차이를 계산해 작동하는 정밀한 의료 장비죠. 그래서 피부엔 전혀 상처 없이 오직 깁스만 깨끗하게 잘라낼 수 있는 겁니다. 무섭게 생겼지만 알고 보면 과학이 만든 착한 톱, 생각보다 똑똑하죠?